안녕하세요. 혼잘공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몇십 곱하기 몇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수 모형을 보며 30 곱하기 3을 계산해 봅시다. 수 모형을 살펴볼게요. 선생님이 파랑색으로 색칠한 수 모형은 무엇인가요? 맞아요. 10모형입니다. 1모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가 있으니 10모형이 되죠. 총 10모형이 몇 개가 있나요? 하나, 둘, 셋. 10이 3개니까 요 네모 안에 있는 수는 30이 됩니다. 30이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총 세 묶음이 있어요. 30 더하기 30 더하기 30을 총 3번을 더하면 총 수 모형의 수를 구할 수 있겠죠. 이거를 곱셈식으로 나타나면 30을 3번 더하니까 30 곱하기 3이 됩니다. 그래서 이 수 모형이 요렇게 세로셈인 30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러면 사실 수모형의 개수를 구하면은 바로 답이 나오겠죠? 수모형의 개수를 한번 선생님이랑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모형은 이게 10모형 한 개죠. 하나, 둘, 셋. 10모형이 총 3개가 있습니다. 10모형이 총 3개가 있는데요. 이 3개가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있어요. 요렇게 세 묶음이 있죠. 그래서 계산해 보면은 3, 3은 9가 나와서 10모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모형이 9개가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10모형이 9개이면 수가 어떻게 될까요? 10, 20, 30, 여기 30이죠. 40, 50, 60, 60개입니다. 70, 80, 90, 90개예요. 총 10모형이 9개면 90이 됩니다. 그래서 30 곱하기 3은 90이 됩니다.
2번 문제입니다. 다음 곱셈식을 풀면서 계산 원리를 알아봅시다. 4, 2, 8입니다. 요거를 가지고 40 곱하기 2를 풀어볼게요. 이건 어떻게 푸냐면 우선은 0이랑 2부터 계산해요. 0 곱하기 2는 0이 되죠. 그리고 앞에서 곱한 4 곱하기 2는 8을 이용해요. 이렇게 4, 2, 8 이라고 써줍니다. 이 4 아래다가 바로 8을 써줘요. 그래서 답을 자세히 다시 한번 쓰면 정답은 80이 됩니다. 그럼 3번 문제 계산해 볼게요. 첫 번째는 20 곱하기 3입니다. 당연히 요거부터 계산하면 되죠? 0 곱하기 3은 0. 바로 아래다 써줘요. 그 다음에 2랑 3을 곱해요. 1은 2, 2, 2는 4, 2, 3은 6. 그래서 정답은 60입니다. 이번에는 가로셈을 계산해 볼게요. 10 곱하기 7은 이것도 똑같아요. 0이랑 7부터 계산해요. 그러면 0 곱하기 7은 0이 나오죠. 여기다 0을 써줘요. 그리고 10의 자리수랑 1의 자리수 7을 곱해줍니다. 1 곱하기 7은 1 곱하기 7은 7, 1은 7이죠. 여기다가 7을 써줘서 정답은 70입니다. 이렇게 해서 선생님과 함께 몇십 곱하기 몇을 풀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수학 공부를 해봅시다.